그 웹예능 그 찍고 나서 일 년 만에 보게 되는데 보게 됐잖아요.
응,
그런데 미나랑 이제 그 웹예능 끝나고 나서 같이 드라마를 찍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드라마를 같이 찍게 되어가지고 뭔가 반갑고 뭐 기쁘고 막 그랬었어요.
응, 응,
근데 그 촬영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미나가 뭔가 더욱더 편하고 예전부터 알던 친구처럼 잘 해주는 친구여서 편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응, 오,
어, 제가 이번에 여러 캐릭터를 많이 도전해보고 싶다 원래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마침 사월 이십구일 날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인간수업이라는 작품이 이제 나오게 돼요.
응, 응, 응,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고등학교 일진 역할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제 다른 걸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어, 오, 음,
제가 막 특별히 롤모델이 없었는데요.
음,
근데 최근에 생긴 롤모델이 있어요. 그 배우가 디카프리오거든요.
아,
그냥 스타가 아닌 디카프리오는 이제 특이하고 좀 새로운 캐릭터를 많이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연기 잘하는 배우로 뽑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그냥 일반적인 배우가 아닌 좀 여러 가지 많이 하는 특이하고 그런 캐릭터를 많이, 많이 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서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음, 음,
처음에는 수지 누나랑 아는 사이는 아니었어요.
어,
이제 워낙에 제가 에피톤 프로젝트의 팬이어가지고 이제 같이 찍게 되었는데 그 상대 배역이 수지 누나라는 걸 듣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음,
누나가 워낙 유명하고 이쁘잖아요.
음,
그래서 촬영 장소가 대학교였거든요. 대학교. 그래가지고 여러 재학생들이 엄청 몰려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음,
어, 김소현 배우.
아,
제가 스무 살 때인가 열아홉 살 때 저랑 같이 보그걸이라는 매거진을 같이 찍어가지고 이제 다음에 같이 찍게 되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좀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작년에는 세 개의 작품으로 좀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이번 상반기에는 사월에 있을 인간수업 작품 홍보 활동을 열심히 할 예정이고, 하반기에는 이제 제가 보여, 보여드리지 못했던 다른 느낌이나 이미지에 대한 캐릭터를 할 수 있게 더욱더 노력하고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음.
저는 드라마에 한정돼 있지 않고 이제 제가 영화를 찍고 싶어가지고 영화 배우가 되고 싶어서 영화 쪽으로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음. 아.
장기적으로 이제 촬영하고 그 한 씬 한 씬마다 집중할 수 있는 거를 좋아해서 영화 쪽으로 뭔가 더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아. 음.
언어의 온도 시청자분들에게 저를 많이 사랑해 주니 저도 많이 사랑해 줄 거고,
음. 음. <laughs>
이제 저에 대한 검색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욱더 뭔가 노력해야 되고 열심히 뭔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런 쪽으로.
음.
네. 언어의 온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많은 따뜻함과 공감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지금까지 배우 남윤수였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